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종목은 내일부터 청약하는 유진스팩 칠 호입니다. 수요 예측 결과가 어제 공시가 되었는데요. 그 내용까지 담아서 한 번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 들어가기 전에 오늘 청약이 끝난 두 종목 청약 결과 간단히 리뷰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국내 상장된 리츠 종목 중 에스케이리츠가 가장 높았던 경쟁률을 기록한 것 같은데요. 오백칠십 대 일이 나왔습니다. 분기배당의 힘일까요? 아니면 에스케이라는 이름값일까요? 여하튼 한 주를 배정받기 위해서는 백사십이만 원의 청약 증거금이 필요했습니다. 가장 경쟁률이 높았던 증권사는 한국투자증권, 그리고 가장 낮았던 증권사는 하나금융투자였습니다. 와이엠텍도 칠월에 청약했던 맥스트 수준으로 청약이 흥행했는데요. 칠만 오천 주 균등 배정 수량에 약 오십오만 계좌가 참여하였습니다. 그래서 균등 배정으로는 십삼 퍼센트 확률로 한 주를 받고요. 그리고 비례 경쟁률이 오천팔백칠십구 대 일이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일반 청약 한도 백 퍼센트인 오천 주를 청약하신 분들부터 아마도 비례 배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정말 뜨거운 결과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유진스팩 칠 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유진스팩 칠 호의 청약은 내일부터 금요일까지입니다. 그리고 환불은 다음 주 화요일인 칠 일이고요. 상장하는 시장은 코스닥, 스팩주이므로 공모가는 이천 원으로 확정이고요. 청약 증거금 백 퍼센트가 필요합니다. 아시다시피 다음 주는 청약하는 종목이 두 종목인데요. 대신스팩 십 호와 현대중공업입니다. 대신스팩 십 호는 구월 육일과 칠일에 청약하고요. 현대중공업은 하루 뒤인 구월 칠일과 팔일에 청약합니다. 그러므로 유진스팩 칠 호의 환불금으로 두 종목 청약은 문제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유진스팩 칠 호는 총 사백만 주를 모집하는데요. 모집 금액은 팔십억 원으로 스팩주 평균 사이즈 종목이고요. 사백만 주 중 일반 투자자에게는 백만 주를 배정합니다. 주관사는 유진투자증권이고요. 청약에 참여하시려면 오늘까지 계좌를 개설하셔야 됩니다. 청약 한도는 일반 우대 구분 없이 십만 주이고요. 풀로 청약하시려면 증거금으로 이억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유진투자증권은 청약 수수료는 없는 증권사입니다. 수요 예측에서 기관 경쟁률은 천팔십팔 대 일이 나왔고요. 의무확약 비율은 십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양호한 수준의 수요 예측 결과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최근에 상장한 스팩주들과 비교하면서 판단하겠습니다. 화면 보시면 모집금액 팔십억 원 이하로 최근에 청약했던 스팩주들인데요. 유진스팩 칠 호는 지난주 청약했던 아이비케이 스팩 십육 호와 비슷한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팔월에 상장했던 하나스팩 이 호의 의무확약 비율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그래도 나름 준수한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스팩 이 호 수준의 수요 예측 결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저번 주 스팩주들의 이상급등 원인을 조사한다라는 뉴스가 나왔죠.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일곱 개 종목에서 시세 조정을 의심하였고 이를 관계기관에서 조사한다라는 뉴스였습니다. 그래서 이 뉴스가 최근 급등했던 스팩주들에게 영향을 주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삼성스팩 오 호인데요. 화면은 어제 장중 기준 일봉 차트입니다. 공교롭게도 그 뉴스가 나오던 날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그리고 삼 일 하락하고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게 급락한 모습은 아닙니다. 이번에는 하나스팩 이 호인데요. 역시 뉴스가 나오던 날은 양봉이었으나 이후 삼 일 연속 음봉을 보여주고 오늘 약간 반등을 보여줍니다. 삼성스팩 오 호처럼 주가가 급락한 모습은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뉴스가 스팩주들에게 영향을 주기는 했지만 급격한 주가 변동을 주지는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에 아이비케이 스팩 십육 호가 상장을 하는데요. 이 종목의 상장일 흐름에 따라 유진스팩 칠 호의 청약 참여 규모가 크게 차이를 보이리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비케이 스팩 십육 호가 상장일 좋은 흐름 보이면 단독 청약하는 유진스팩 칠 호도 경쟁률은 상당할 것이고요. 그렇지 않다면 저조한 경쟁률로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스팩 투자는 원금이 보장되는 투자이므로 따상 이런 것이 아니더라도 이십 퍼센트 정도, 즉 이천 원으로 청약해서 이천사백 원에 매도한다라는 목표 수익으로 투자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청약 수수료가 있으면 균등 청약만 참여하는 것에 메리트가 떨어지겠지만 이번 유진스팩 칠 호는 청약 수수료도 없으니까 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진스팩 칠 호도 청약 최소 수량은 열 주인데요. 청약 참여 계좌 수가 오만 계좌 이하가 되면 균등 배정으로 열 주 이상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균등 청약만 하실 분들은 스무 주 청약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스무 주의 청약 증거금은 사만 원입니다. 유진스팩 칠 호도 삼 년 동안 합병할 기업을 찾지 못하면 해산되고요. 약 일 퍼센트의 이자를 줍니다. 그러므로 해산 시 반환되는 금액은 이자 육십일 원을 포함해서 이천육십일 원이 예상됩니다. 그럼 합병을 위해 상장하는 스팩주의 가장 중요한 최대주주와 대표이사의 이력을 보겠습니다. 먼저 최대주주인데요. 스팩업계의 메이저 회사인 에이씨피씨가 최대주주입니다. 팔십만 주를 보유 중에 있는데요. 에이씨피씨는 향후 제가 소개드릴 스팩주들에게서 빈번히 소개를 드리게 되는 회사일 겁니다. 상당히 많은 스팩주들의 주주로 참가하는 회사이거든요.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된 한국 일 세대 투자자문회사입니다. 엠앤에이와 스팩을 포함한 아이피오 컨설팅을 주 업무로 수행하는 회사이고요. 유진투자증권이 지금까지 상장시킨 스팩주 일곱 개 중 네 개와 협업을 했습니다. 앞서 일 호와 이 호는 합병 상장시켰고요. 삼 호는 합병기업을 찾지 못해서 상장이 폐지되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씨피씨는 구월 이 주차에 청약하는 신한스팩 팔 호의 최대주주이고요.
청약 일정이 구월 사 주차로 연기한 엔에이치스팩 이십 호도 실질적으로 합병을 주관하는 역할을 담당할 주주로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만큼 한국 스팩 시장에서 두각을 내는 회사가 유진스팩 칠 호를 담당하게 되므로 이런 부분들도 청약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표이사는 에이씨피씨의 오선영 이사인데요. 사진은 웹사이트에서 캡처를 해왔습니다. 조금 젊었을 때 찍었던 사진인 것 같은데요. 칠십구 년생이시므로 올해 마흔세 살이고요. 이력을 보면 에이씨피씨가 관여했던 다양한 스팩주들의 발기인으로 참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경험이 풍부하신 분 같은데요. 그러므로 최대 주주와 대표이사를 보면 유진스팩 칠 호는 합병 가능성이 큰 스팩주라는 기대감이 듭니다. 그럼 유진스팩 육 호와 오 호는 어떤 상황인지 간단하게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유진스팩 육 호는 금년 사월에 상장했는데요. 화면은 팔월 삼십일일 장중 기준 주봉 차트입니다. 유진스팩 육 호가 상장할 때만 해도 스팩 광풍이 불기 전이었는데요. 그래서 상장 후 삼 주간은 이천 원 근방에서 변동 없이 주가가 형성되다가 광풍이 불 때 유진스팩 육 호도 육천백 원까지 급등했다가 현재는 약 삼천 원대에서 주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진스팩 오 호는 합병에 성공을 했는데요. 그래서 합병 승인 후 주가가 약 팔천 원까지 상승했다가 현재는 사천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유진스팩 오 호는 포커스 에이치엔에스라는 기업과 합병을 했는데요. 설립된 지 약 십 년 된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영상관제 장비부터 시스템을 포함한 솔루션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유진스팩 칠 호도 좋은 회사를 찾아서 합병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생각을 정리를 해보면 저는 이번 주 금요일 아이비케이 스팩 십육 호의 상장일 흐름을 보고 비례와 균등을 선택해서 청약할 생각입니다. 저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아마도 청약 경쟁률에 아이비케이 스팩 십육 호가 영향을 많이 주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청약 수수료가 없으므로 아이비케이 스팩 십육 호가 상장일 주가 흐름이 좋지 않더라도 유진스팩 칠 호는 균등 청약은 부담 없이 참여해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수요 예측 결과도 양호하게 나왔고요. 최대 주주가 에이씨피씨로서 스팩 업계 메이저 업체라는 것도 기대감이 생기게 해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가지고 계시는 구월의 초대형 종목 현대중공업을 워밍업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영업이익이 적자인 상태에서 아이피오를 하게 되는데요. 청약해 볼만한지 이것저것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내일 저녁에 다시 뵐게요. 저는 경제적 자유민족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